핵누님들, 14세기 중반에 창궐한 흑사병으로 몇 명의 사람이 목숨을 잃었는지 아십니까? 인구학자들에 의하면 약 1억 명 정도라 합니다. 당시 전 시기 인구가 4억 5천만 명이었다는 것을 감안하면 4명 중에 1명꼴로 사망한 겁니다. 우리도 코로나로 힘든 시간을 보내가 팬데믹의 고통을 잘 알지만 4명 중에 1명이 팬데믹으로 사망한다는 건 아마 상상이 안 갑니다. 흑사병은 특히 유럽에서 심하게 유행했는데 흑사병의 원인을 잘못 짚은 유럽인들은 애꿎은 유대인을 학살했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손을 꼼꼼하게 씻는 문화가 자리 잡혀 있어가 비교적 흑사병에 덜 걸렸던 긴데, 이를 본 유럽인들은 유대인들이 흑사병을 의도적으로 퍼뜨렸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흑사병은 사회적 혼란을 야기해가 간접적으로도 많은 사람들을 죽게 만든 기죠. 근데 역설적이게도 이런 흑사병이 유럽의 긍정적인 변화도 가온 거 알고 있습니까? 이번 영상에서 흑사병의 명과 암에 대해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봐보이소. 흑사병은 유럽이 폭발적으로 성장했던 르네상스 시대를 맞이하게 해줬습니다. 이게 뭔 소리고 싶으실 낀데 이를 이해하려카면 흑사병 당시 유럽의 시대적 배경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흑사병은 쥐에 기생하는 벼룩이 사람에게 전파되면서 시작되기 때문에 이 말을 예방하려카면 위생적인 환경이 필수입니다. 근데 중세 유럽은 억수로 더럽습니다. 한 예시로 고층에 거주하던 귀족들은 바닥에 구멍이 뚫린 베란다에서 용변을 봤답니다. 더 놀라운 건 뭔지 압니까? 그 밑은 인도였답니다. 아이 드르브라, 내는 중세 유럽의 공주가 결혼하자 캐도 안 할 깁니다. 저랑 결혼해주세요. 지킴이 됐다 치아라. 암튼간에 중세 유럽은 이마에 위생관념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성직자의 말이 곧 법이었는데 글마들은 흑사병을 신이 내린 벌이라 정의해가 환자들한테 기도와 회개를 요구했답니다. 근데 교회로 모여든 사람들 때문에 흑사병은 더 빨리 퍼지기만 했죠. 정리하자면 위생관념의 부재와 종교에 대한 절대적 믿음으로 흑사병이 삽시간에 퍼져가 유럽의 절반 가까운 사람들을 죽게 만든 겁니다. 흑사병으로 인한 인구의 급감은 곧 노동인구의 급감 아니겠습니까? 당시 농민들은 영주에게 예속돼가 일을 하는 농노제 시스템 안에서 살고 있었는데 노동인구가 급감하면서 일손이 귀해져 보니까 농민들의 지위가 향상됐습니다. 농민들의 지위 향상은 곧 농노제의 붕괴를 유발했죠. 흑사병 이전의 인구 수준으로 회복하기까지 100년이 넘는 시간이 걸렸기 때문에 농노제 붕괴를 유발하기 충분한 시간이었습니다. 영주에게서 벗어난 농민들은 자의적으로 물건을 생산하고 판매하면서 상업과 공업을 발전시켰습니다. 그리고 노동력 부족 문제는 유럽의 기계화를 촉진시켰습니다.
왜냐면 일할 인간이 없으니까 일할 기계라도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흑사병이 유행하기 전에는 책을 일일이 손으로 써가 발행했기 때문에 초고가 사치품이었습니다. 요즘에는 누가 공짜로 준다 해도 안 받는다는 사람이 천지백깔일 낀데 그 당시는 사치품이었답니다. 영국의 최고 명문대 케임브리지 대학 도서관의 책을 다 못와도 겨우 100권 정도였다고 하니까 납득가지 않습니까? 책을 아무나 볼 수 없으니까 사람들의 지식 또한 억수로 모자랐는데 한 일화로 당시 파리대학 의학부는 화성, 목성, 토성이 일렬로 정렬돼가 지구 대기에 오염이 발생해갖고 흑사병이 유행한다고 해석했답니다. 심지어 이게 정설로 받아들여질 만큼 지식이 없었습니다. 근데 흑사병 이후 1450년경 세계사를 해딱 뒤비뿐 발명품이 등장하는데 그것은 바로바로 구텐베르크 행님의 금속 활판입니다. 21세기에 스티브 잡스 행님이 있었다면 15세기에는 구텐베르크 행님이 있었죠. 이 행님의 금속 활판 인쇄술 덕택에 책이 대중화돼가 지식이 유럽 전역으로 전파된 깁니다. 그래가 14에서 16세기 르네상스 시대를 열었고 유럽이 폭발적으로 성장한 깁니다. 혈관 내에 피를 응고시키고 신체 말단부터 괴사를 일으켜가 피부를 검게 만드는 흑사병, 영어로 블랙데스라고도 불리는 이 끔찍한 병이 유럽의 경제, 문화, 종교 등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짧게 보면 부정적으로 변화시키고 길게 보면 긍정적으로 변화시켰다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 흑사병을 인생에 대입해 본다면 지금 눈앞에 고통스러운 일이 일어나고 있더라도 길게 보면 행누님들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거라고 생각해 볼 수 있지 않겠는교. 아따 대답. 오늘은 여기서 끝.